최고난도에 속할 만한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. 미리 얘기하면 정답률이 이십 퍼센트대를 기록했고요. 이십육 퍼센트 정도. 그러니까 사분의 일이 맞췄다는 건 애들아 그냥 틀렸다고 보면 돼. 찍은 애들이 또 많을 테니까요. 굉장히 매력적인 오답이, 이건 매력적인 오답이 없었어요. 매력적인 오답이 없었으니까 애들, 너희 선배들이 이제 어 이거 뭐지? 그러면서 막 당황한 거야. 미리 얘기합니다. 화면 좀 보여줘봐. 위치 고를 때 여기 먼저 똑바로 읽으시고요. 그지? 이건 여러 차례 얘기했어요. 그런 다음 다시 한 화면 좀 넘겨주세요. 넘겨주세요. 예, 여기 봐. 주어진 문장의 위치 고르기 할 때 앞 내용 예상하는 건 기본이야. 이건 당연히 해야 될 일이야. 제일 중요한 건 어디 내용이라고요? 뒷내용이라고요. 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뒷내용하고 연결할 생각을 많이 못했어요. 너희 선배들이. 알겠지? 이 교훈을 주는 문제입니다. 그럼 잘 봐. 앞화면 보여주시고요. 시작합니다. 인간에게 있어서 body clock, 신체 시계는요. 굉장히 반응을 한대요. 일상의 변화에 대해서. 뭐 속에서의 변화야? 혈압이나 아니면 체온이나 우리 호르몬이나 아니면 우리의 배고픔이나 아니면 목마름이나 뭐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고 일어나는 사이클, 순환뿐만 아니라. 그래놓고 주어진 문장 형광펜 치십니다. 그래서 사람들은 jet lag, 일단 이 단어를 몰랐으면 또 조금 어려웠고요. 시차란 뜻입니다. 외워. jet lag 뭐라고요? 시차. 그래서 사람들은 시차를 경험합니다. 타임 존을 여행할 때. 고개 들어봐. 그러면 이 앞에는 시차를 경험할 만한 뭐가 나와야 돼? 이유가 나와야 되겠지. 이게 그래서니까. 근데 또 하나 있어요. 중요한 건 이거야. 그럼 이 뒤는 사람들이 시차를 경험합니다. 이 다음 얘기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. 시차를 경험하고 나서 어떤 나오는 상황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. 이해됐어요? 그러면 시차를 경험할 만한 이유가 뭔지 예상하기는 쉽지가 않다고. 시차를 왜 경험해? 글쎄요. 언뜻 안 나오잖아. 근데 시차를 경험하니까 생길 수 있는 일들은 몇 가지가 있잖아. 뭐 난 딱 보자, 보니까 떠오르는 게 잠을 잘 못 잔다거나 밤에 깬다거나. 아직 몰라. 정확히는 몰라. 근데 시차를 경험한다에 대한 뒷얘기가 나올 거구나. 이 생각은 하시는 게 제일 중요했다고요. 알겠니? 그럼 일 번 뒤를 갔더니요. 형광펜. 이러한 생물학적 리듬들은 얼마나 좋아. 일 번 앞에 무슨 얘기 나왔어? 혈압 나오고요. 배고픔 뭐 느끼는 얘기가 나오고요. 이해됩니까? 이걸 뭐라고 받은 거야? 이러한 생물학적 리듬들이라고 받은 거지. 그럼 일 번은 답이 아니네. 시차를 경험하고 나서의 다음 얘기가 아니잖아. 이해됐어? 마저 읽어보면 우리가 내적 시계로서 경험하는 이러한 생물학적 시계들은, 리듬은 아마도 더 오래됐습니다. 뭐보다? 잠보다. 됐지? 뭐 그 정도 내용이 나왔어요. 그럼 이제 이 번 뒤에 내용을 가보자고요. 이 번 뒤를 갔더니 형광펜 they, 그것들은 그럼 여기서 they라고 받는 것도 이 번 뒤에 나왔던 뭘 받는 거야? 생물학적 리듬을 또 뭐라고 받은 거야? they라고 고스란히 받은 거지. 그 생물학적 리듬들은 우리의 신체적인 그리고 행동적 변화들을 facilitate, 단어 외워. 용이하게 만듭니다. 쉽게 만듭니다요. 그리고 이 내용이 당연히 무슨 얘기가 전혀 안 나와서 우리가 뭘 겪는? 시차를 겪는 얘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얘기잖아, 지금. 알겠니? 목적은 시차를 겪는다의 다음 상황이라고요. 됐어? 근데 삼 번 뒤를 갔더니요. Their internal clock, 그것들의 내재된 그런 시계는 계속해서 달린대요. 뭐랑 맞아서? 뭐랑 일치하여? 그 장소와 일치하여. 그들이 left behind, 뒤에 두고 떠난 장소와 일치. 시차를 언제 경험하니? 한국에 있다 시차를 경험하니? 너네 집에 있다 학교에서 자면 시차를 경험, 어 시차가 느껴져 이러니? 시차를 어디서 경험해? 다른 나라 갔을 때 경험을 하잖아. 이해되니? 이해되니? 여기 무슨 얘기가 나오고 있니? 형광펜. 그들이 뒤에 두고 온 장소에 맞춰서라는 얘기 자체가 시차를 경험하는 상황이잖아. 이해됐어요? 또 뭐가 아니라 그들이 온 지역이 아니라. 그리고 그것은 좀 시간이 걸린대요. 그 두 지역이 다시 한번 재조정되는 데는 뭐가 걸린다? 시간이 걸린다. 이 부분이 뭘 경험하는 내용이야? 시차를 경험하는 내용이지. 그래서 정답이 삼 번인 거예요. 근데 정답률 봐라. 이십육 퍼센트다. 오 번으로 가장 많은 오답 사십 퍼센트가 넘는 선택지로 오 번으로 갔어요. 이유가 뭐냐? 이제 고를 게 없었거든. <laughs> 그래서 이제 뭐, 어, 시차 그러면서 이제 시차 시차 해가지고 오 번 고른 겁니다. 알겠지? 중요한 건 앞 내용이 아니라 어디 내용이다? 뒷 내용이다. 딱 하나 이해할 만한 건 이거. jet lag을 몰라서 틀렸을 수는 있어. 단어 외우면 돼요, 그거. jet lag 뭐라고요? 시차. 됐지?